안녕하세요. 1월 3일 오후 5시 예보를 좀 더 쉽게 알려드리는 예보가 알고 싶다 우진규입니다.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변 구름의 모습을 보면요. 지금 우리나라 산둥반도하고 이 발해만 부근으로부터 이렇게 구름대들이 하나 만들어지는 게 있어요. 이 이유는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나라 북서쪽에 큰 고기압 그리고 우리나라 남쪽에서 점차 물러나고 있는 고기압 사이에서 이러한 기류의 흐름들 때문에 만들어지는 공기의 충돌로 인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저 구름들은 점차 이제 이 남쪽에서 불고 있는 서풍류의 흐름을 따라서 우리나라 쪽으로 점차 이동을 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문제는 저게 구름이 그렇게 크게 발달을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로 밤사이에 지금 다소 이 우리나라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구름 많은 형태를 불러일으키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이후에 지속적으로 끼인다기보다는 금방 저 구름들이 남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후에 밤 동안에 또는 새벽 동안에는 대체로 좀 맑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내일은 이 아까 말씀드린 북서쪽에 있는 고기압이 점차 우리나라 쪽으로 확장을 해오면서 내일도 그렇고 모레 전반까지도 우리나라는 이와 같은 이 북서쪽에서 내려온 이동성 고기압 또는 변질된 고기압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이 일사효과에 의한 낮 기온이 상승을 하고 밤에는 복사냉각 때문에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그 영향으로 오늘 나간 예보문을 조금 살펴보시면 좌측이 아침 최저, 우측이 낮 최고 기온인데 보시면 이 보라색으로 나타나는 형태는 영하 10도 이하, 그리고 이 초록색으로 나타나는 것들은 낮에 영상 5도 이상 올라가는 구역들입니다. 보시면은 일교차가 약 15도 차이가 나는 형태로 나타나 있죠. 그 밖의 지역들도 지금 전체적으로 다 그러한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말 동안에 특히나 내일 그리고 모레 전반까지는 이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물론 날씨가 맑아서 여러분들 야외 활동하실 때 무슨 계획 수립하신 분들이 많겠는데요. 옷을 조금 일교차에 대비해서 조금 겹겹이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주말 동안 날씨가 좋습니다. 나들이 계획 잡으시는 것도 좋겠지만 조금 추위에 대비하시는 게 좋겠고요. 참고로 우리나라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이 동쪽 사면에 있는 강원 영동 그리고 경상북도 해안 쪽을 중심으로는 공기가 매우 건조합니다. 작은 불꽃에도 이 큰 산불로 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산불 예방에도 좀 주의해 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. 이상 예보가 알고 싶다 우진규였습니다.